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게 뭘까? 경쟁? 그게 긍정적이던 부정적이든 경쟁에 있어서 한국인들은 참 무서워요. 특히 게임에선 전 세계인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막강한 실력을 자랑하죠. 그래서 그런 한국 게이머들을 위해 하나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평소 하던 것처럼 게임을 즐기면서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Summer Playground 캠페인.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 캠페인은 전체 참여자들의 누적된 시간에 따라 지급되는 소소한 보상부터 한국 플레이어 중 선정된 게임에서 최고의 플레이 타임을 기록한 삼십 명을 뽑는 싱글 챌린지, 역시 한국 플레이어 중 획득한 트로피 개수에 따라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상위 삼십삼 명을 뽑는 트로피 챌린지, 싱글 챌린지나 트로피 챌린지처럼 굳이 애쓰지 않아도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참가할 수 있는 소셜 미니 챌린지까지, 혼자 해도 좋지만 함께하면 더 좋은 Summer Playground 캠페인이 시작되었으니 플레이스테이션 포 또는 파이브를 가지고 있다면 채널 고정 right now! 보통 이런 캠페인들이 시작되면 참여해봤자 뭐 실력 좋은 사람들이나 받아가겠지, 평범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하는 생각이 들겠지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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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대전 게임이나 에프피에스처럼 특별한 컨트롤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캠페인이 아니기 때문에 시작부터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벤트 페이지에 가서 등록하기 버튼만 누르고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열심히 즐기면 끝. 진짜 이게 다예요. 먼저 유저들이 가장 쉽게 참가할 수 있는 건 소셜 미니 챌린지로 총 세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예리한 관중이 되세요란 이름의 챌린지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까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로 가서 퀴즈를 풀면 추첨을 통해 총 삼십 분에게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 쿠폰을 한 명당 총 세 장씩 지급을 해주고, 두 번째 영광의 순간 챌린지는 내가 플레이하며 즐거웠던 순간이나 재밌는 장면, 혹은 어? 나 좀 쩌는데 할만한 멋진 장면들 있잖아요. 자체 최고 기록이나 나만의 기술 콤보, 게임 speedrun 등 괜찮은 장면이 있다면 그걸 피에스파이브에서 자체적으로 녹화하거나 스샷을 찍어서 본인의 인스타 또는 페이스북 계정에 오십 글자 내외의 설명과 함께 PlayStation Korea 에스엔에스 계정 태그를 붙여 올리면 됩니다. 그럼 역시 추첨을 통해 총 스무 명에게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 쿠폰을 제공해주고, 마지막 Hot Summer Passion은 더 쉬워요. 스포츠 또는 여름 테마로 캐릭터 복장을 캡처해서 본인 인스타 계정에 PlayStation Korea 에스엔에스 계정 태그와 함께 업로드하면 이번에도 추첨을 통해 총 열 명에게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 쿠폰을 준다고 하네요. 자, 그럼 몸풀기는 여기까지고 이제부터가 핵심이죠. 우선 콘솔 Engagement 캠페인의 싱글 챌린지. 캠페인에서 지정한 게임 중 평소 여러분들이 즐겨하는 게임이 있다면 그냥 하던 대로 평소처럼 열심히 게임을 즐기세요. 그럼 캠페인이 끝나는 팔월 이십육일 자정 이후 각 지역에서 상위 삼십 명을 뽑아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십이 개월 구독권을 증정해주고, 다음은 이번 캠페인의 끝판왕이죠. 콘솔 Engagement 캠페인의 트로피 챌린지. 트로피 챌린지는 게임에서 얻는 트로피를 점수로 환산해 대결하는 방식인데, 쉽게 말해 브론즈는 십오, 실버는 삼십, 골드는 구십, 플래티넘은 삼백 포인트, 이런 식으로 채점이 되고, 여기서 만약 상위 탑쓰리 안에 들면 마치 올림픽 메달과도 같은 GOAT 메달 실물 경품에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프트 카드도 함께 받을 수가 있죠. 참고로 트로피는 게임 도중 가끔 화면 우측 상단에 뜨는 거, 이게 트로피고, 보통 트로피는 브론즈, 실버, 골드 이런 종류 말고 획득하는 형태에 따라 총 세 가지 스타일로 나뉩니다. 우선 게임을 하다 보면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얻는 트로피, 일명 날먹 트로피가 있고, 두 번째는 난이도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난이도 트로피, 마지막은 숨겨진 것을 발견하거나 특정 노가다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노가다 트로피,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트로피를 효과적으로 얻기 위해선 보통이나 쉬운 난이도로 게임을 빠르게 클리어해서 게임의 전반적인 특징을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게임을 한번 클리어하고 나면 피에스엔 프로필 같은 트로피 공략 사이트를 통해 숨겨져 있거나 특정 노가다를 해야만 얻을 수 있는 트로피를 확인하고, 이후에는 클리어 데이터를 가져와 남은 트로피를 수집, 다음엔 늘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높은 난이도를 선택해 플래티넘을 획득하는 게 가장 무난한 루트이죠. 여기서 만약 더 쉽게 가고 싶다면 다른 유저들이 올린 트로피 공략을 직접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이죠. 콘솔 Engagement 캠페인의 스쿼드 챌린지. 이 캠페인은 참여한 모든 지역의 플레이어들의 누적 백만 시간을 달성하면 참여한 유저 모두에게 여름 한정 스포츠 테마 아바타 세트를 지급해주는 거라 참여자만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면 달성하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모든 챌린지 중에서 가장 탐나는 게 있다면 트로피 챌린지에서 GOAT 메달 실물이 좀 땡기는데 전 소개만 할 뿐 이건 여러분들을 위해 양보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Summer Playground를 살펴봤고요. 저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